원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r제곱이 있습니다. 점 P x1, y1에 대하여 직선 x1x 더하기 y1y는 r제곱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결론을 말씀드리면 P가 원 위의 점이면 접선, P가 원 밖의 점이면 극선이 됩니다. 첫 번째는 접점 x1, y1이 주어진 접선의 방정식으로 유명한 공식, 이를 안다는 가정하에 두 번째 걸 증명해보죠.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r제곱 밖의 점 px1, y1에서 원에 그은 접선은 두 개, 극선이란 이 두 개의 접점을 지나는 직선을 의미합니다. 두 접선을 L1, L2, 각각의 접점을 a, b, c, d라 하고 극선을 L이라 하겠습니다. L1은 a, b를 접점으로 하는 접선의 방정식 ax 더하기 by는 r제곱, L2는 c, d를 접점으로 하는 접선의 방정식 cx 더하기 dy는 r제곱이 되죠. 이때 L1, L2는 모두 점 P x1, y1을 지나므로 각각의 P의 좌표를 대입하면 ax1 더하기 by1은 r제곱, cx1 더하기 dy1도 r제곱이 되죠. 이걸 역으로 해석하면 직선 x1x 더하기 y1y는 r제곱이 점 a, b와 점 c, d를 지난다는 걸 알 수 있죠. 아하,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이므로 극선이 되는 것입니다. 고1 예상 문제 3초. 점 P가 원 밖의 점이므로 직선 AB는 극선, 정답은 3x 더하기 y는 4가 되는 것입니다. 3초 드렸는데 1초짜리네요.